아우, 좋습니다. 오늘 유튜브 공연의 첫 시작, 임성환의 행복한 쇼가 드디어 그 서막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첫 시작이라 할 거 없이 그냥 유튜브이기 때문에 조금은 편안한 느낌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소감이 어때요?
일단은 이제 그 노래교실에 이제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사실 좀 많이 이렇게 다녔었어요, 전국적으로. 오랜만에 이렇게 또 임성환 선생님을 만나서 또 임성환 노래교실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사실 제가 오늘 오기 전에 팬카페를 살짝 봤는데 팬분들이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팬분들이 이제 현장에 못 오셔서, 그렇지만 온라인에서 제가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10월달 정도에 제 개인 콘서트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서 지금 살짝 delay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초쯤에 개인 콘서트로 아마 찾아뵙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응원과 사랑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KBS 아레나홀에서 임성환 선생님의 임성환 쇼 첫 번째 게스트로 이렇게 초대받아서 자리하게 됐는데 무엇보다 가문의 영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아레나홀에서 노래도 하는 거고 선생님의 무대에서 함께 호흡을 한다는 게 정말 꿈만 같고 우선 어깨가 무겁습니다. 왜냐면 그 많은 선후배 가수분들의 그런 꿈의 무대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 한다는 거는 꿈이기 때문에 그런 오늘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한 수많은 선후배 가수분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하는 수많은 관객분들까지 모두의 그런 염원을 담아서 이 자리에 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고의 무대, 최고의 노래 라이브 방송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전에 제가 꿀맛이야 이후로 1년 6개월 만에 새로운 곡 출발 5분 전으로 여러분들께 성큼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정말 제목 말대로 출발 5분 전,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5분 전입니다. 5분 뒤면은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면 여러분들은 큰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동이 잘 되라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보답하는 그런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강입니다. <laughs> 뭐 촬영하나요? 아, 일단 임성환 우리 선생님의 행복한 쇼 첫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여기가 또 KBS 아레나 홀이라는 곳인데, 어떻게 여기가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좋은 쇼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활동 계획은 지금 신곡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직 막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은데 신곡 같은 것들 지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좀 좋은 노래로 선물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아직 조심스럽긴 하지만 내년에는 또 연기 쪽으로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지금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팬분들한테 항상 감사드려요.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참 제가 뭘 해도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북돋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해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 좋은 모습, 새로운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애정하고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네.
그러니까 요즘 자주 봐?
그렇구만. 자주 보네 요새.
자주 봐 요즘?
자주 봐.
자주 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라니?
이거 뭐야?
지금 인사드려야지.
아니, 방송이 뭐냐고. 촬영 중이니까.
<laughs> KBS 아레나에서 오셨어.
<laughs> 아, 아레나에서. 안녕하세요. 먼저 일단은 이렇게 무대에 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무대에 이렇게 고픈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 오늘은 이 촬영장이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장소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엔젤스 파이팅 격투기 데뷔했던 곳이고 이 장소에서 제가 챔피언까지 또 했던 장소라 너무나 익숙한 이 공간, 휴게 공간조차도 너무나 익숙한 공간인데 또 이런 또 의미도 또 담아서 오늘 열심히 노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곡이 나와서 음악방송을 조금 몇 군데 더 돌면서 신곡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연기 작품들이 여러 개 들어왔는데 그게 이제 곧 시작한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제 배우로서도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이 코로나도 정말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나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루빨리 무대에서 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가까이서 만나기를 너무 기다렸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기대되고 설레이는 마음이 조금 있어요. 금방 우리 즐겁게 웃으면서 만날 날을 또 기다려봅시다. 금방 만나요, 우리 팬분들.
그래서 이제 28일 날 그리고 10월 5일 해서 계속 연결이 돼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고향역 부르면서 오늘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가수님, 그리고 이대원 가수님, 그리고 노래 강사 및 방송인 임성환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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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추석 명절 풍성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운전도 조심하세요.
같이 불러주실까요? 코스모스.